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혼적생활에 따르는 위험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사탄의 계책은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우리의 옛사람을, 옛사람을 잃지 않고 자신을 위해서 보존하자는 것입니다. 옛사람을 잃으면 뭐, 저, 자기 그 뿌리를 놓치는 거니까, 옛사람이 자기 뿌리니까요. 그러니까 보존하려고 하죠. 사단은 성도를 죄에 빠뜨리지 못할 경우 다른 수단으로 마귀의 올무에 대한 성도의 무지를 이용하거나 성도가 성령께 굽히기를 꺼리는 것을 이용하여 그의 혼적인 생명을 그대로 간직하도록 유인합니다. 사단이 지금 그렇게 우리를 넘어, 넘겨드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아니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왜냐하면 그가 성공하지 못하면 지옥의 모든 군대가 곧 전적으로 무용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이 영 안에서 주님과 연합할수록 성령의 생명은 그들의 영 안에, 영 안에 더 많이 흘러 들어갈 것이며 십자가는 더욱더 그들의 일상생활 가운데 역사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들은 옛사람에서 점점 벗어날 것이며 사단의 활동 기반은 날로 줄어들 것입니다. 그 당연히 하나님의 영역이 늘어나면 당연히 사단의 기반은 줄어들지요. 이건 뭐 당연한 이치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사단이 비상 걸리는 거죠. 그리고 영의 사람이 되면 특징이 자꾸 예수로 가게 돼 있어요. 성령 찾게 돼 있고 성령님을 구할 수, 구하게 돼 있다고. 이건 뭐 필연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 한 사람이 예를 들어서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말로 성장 성숙해서 어느 정도 정말로 저 신령한 정도까지 가지면 그 주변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치거든. 사단이. 정신을 차리게 한단 말이요. 지금은 뭐 다들 이게 흐물흐물하는 거야. 아, 여기가 좋사하니 이만만 해도 감사하지 이러고 지금 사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이거 내래 저 이러면 지옥 가, 큰일 나, 어떡할 거야, 이래도 신앙생활 이렇게 할 거야 막 이렇게 하면 사단이 그 저 저 정신 못 차린 사람들이 다 정신이 깨어나게 되잖아. 이건 그러니까 사단으로서는 막 정말로 쥐약의 쥐약, 비상상태죠. 그러니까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되려고 하면은 사단이 목숨 걸고 넘겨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는 사자가 먹이를 찾아, 찾아 돌아다니는 것처럼 저 잡아먹으려고 한다고 하는 것이, 여러분 이것이 뭘 말하냐면 그냥 저, 저쪽 영역에서 사단이랑 그냥 벗하고 살고 있는 사람들 이야기 아니냐. 그 사람들은 잡아먹을 필요도 없어. 안 잡아먹어도 내 건데 뭘 그래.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의 사람을 넘겨드리려고 그들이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천하에 그 박부영 목사님 같은, 같으신 분도 당신 넘어질 걸 너무 잘 알거든요. 이 영의 사람이니까 넘어져 보, 넘어져 보기도 많이 넘어져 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넘어질 것 같은 걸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수해서 나서, 나, 나서서 이, 저 박부영 목사님이 기도해서 나섰다 소리 하면은 막 저 절대로 그냥 안 있는다고 하고 막 그 말 하면 큰일 난다고 하고 막 그 대놓고 설교 중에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어떤 육신이 당신의 하나님의 은혜 능력이지만 하나님의 능력일지라도, 예? 하나님이 주신 능력일지라도 당신이 손, 손 얹어서 나섰는데 자기 이름 안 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건 무조건 저, 저, 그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무서우니까 그분은 자기 이름 절대 말하지 마라. 이게, 이게 영의 사람이 한테서 나타나는 현실, 저, 현상이에요. 자기 이름 낼, 낼 필요도 없고 내서도 안 돼. 냈다가는 넘어지는데. 그러니까 그분은 넘어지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넘어질까 두려우니까 막 절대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요, 이상하게 말하지 말라고 하면 더 소문이 나. 말하는 사람보다 자기 입으로 막 떠벌리는 사람보다 말하지 말라고 하면 오히려 더 빨리 소문나더라고. 내가, 내가 그 경험 해봤어요. 저도 뭐 별 수 없는 존재니까 말하지 말라고 많이 하지요. 그래도 빡빡 우기고 하는 사람이 있어. 그 통합측 교회 다닐 때. 그 막 몇 번 얘기했는데도 막 그 권사님 막 그냥 뭐, 누, 저, 저 그때 안수 집사죠. 주 집사님 막 신령하다는 거야. 그런 소리 하면 내가 넘어진다. 그런 소리 하지 마시라. 그런 소리 하면은 나 넘어지면 좋겠어요? 정말로 그냥 정색을 하면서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또 하더라고. 그리고 한 번은 걸어가면서 얘기하는데 그분 내 권사님 옆에 딱 앉아가지고 그냥 이제 가다가 섰어. 딱 세워놓고서 내 손, 손가락질하면서 얘기했어. 권사님 왜 나 넘겨드리려고 그래? 아니, 이, 이 정말로 신령한 거 신령하다는데 뭐가 잘못됐니? 신령한 거 사실이, 사실을 사실대로 말할지라도 내가 넘어져서 그 소리 듣다가 내가 넘어질까 싶어 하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하면 하지 말아줘야지. 그걸 자꾸 왜 하지 말아달라는데 자꾸 하느냐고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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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정말로 좀 심한 말로 막, 막 진짜 지랄했어, 지랄했어, 내가. 그러면 그 사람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같으면, 아, 그렇게 막 남들이 해주면 막 좋아하는데 이거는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막 그걸 내가 안단 말이에요. 넘어지는 거를. 그러고 그 권사님이 한동안 말을 안 하더라고. 화난 거예요, 자기는. 예? 자기 깐에는 어떤 생각이냐? 크, 신령하다고 하면 이러면은 자기랑 어떻게 더 좀 깊이 가까워질 줄. 아니지. 당신하고 가까워지는 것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넘어져서 내가 지옥 가는 이 문제가 더 큰 문제예요.
그걸 모르니까 육신의 사람은 그냥 칭찬해주면 자기가 자화자찬하는 게 보통인데 남이 칭찬해줘봐 해줘봐 막 너, 저 좋아서 미쳐 죽어. 근데 그게 결국 뭔지 알아요? 내가 엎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반드시 엎어지는 거예요. 그건. 시간의 차이야. 한 달 만에 넘어지냐 두 달 만에 넘어지냐 차이지 무조건 넘어지게 돼 있어. 왜 그러냐? 아, 박보영 목사님 같은 분이 그걸 못하게 할 때야. 그분은 다 알고 행동을 하는 분이잖아. 여러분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뭘 자랑을 해. 자랑할 게 뭐가 있어. 하나님 자랑하면 그만이지. 예수 증거하면 끝인 거예요. 우리가 뭘 하는 거 있어요? 하나님이 하는 거지. 정신, 정신 못 차리니까 내가 뭐 했다. 내가 뭐를 했어? 내가 낫겠어? 하나님이 낫게 해준 거지. 행위를 내가 그 앞에서 중간에 껴서 존재, 저 도구로서 모세가 들고 있는 지팡이처럼 도구 된 것 뿐이야. 도구가 무슨 말이 많아. 모세가 이런 애 저런 애 한다면 또 달라. 이런 애 저런 애는 하나님이 하시면 끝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과 교통하고 관계하는 경험 체험했으니까 하나님 자꾸 소개해서 하나님이 빨리 아시고 관계하실 수 있도록 열심을 내서 도와주면 되는 거예요. 그분들 열심히 도우면 그분들이 하나님 만나고 성령님과 교통하고 교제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거, 그거 돕자고 이 방송 하는 거거든. 여러분 앞에서 이까지 뭐, 이거 뭐, 눈곱만한 뭐 경험 체험 좀 했다고 그것 가지고 여러분 앞에 자랑하려고 이 방송 한다는 생각을 여러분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저 막 지금 유튜버들 보면 막 제목을 막 얼마나 자극적인 제목을 쓰는지 몰라. 뭣도 모르고 그 제목만 보고 들어가서 저, 저 그거 포기하려고. 물론 그 사람들은 구독하면 뭐 한 번 볼 때마다 돈을 얼마씩 받는데요, 광고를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우리 이, 이 방송 그런 거 없어요. 방송 저 뭐 그 대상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무슨 뭐, 뭐, 뭐 그럴듯한 이야기로 뭐 꼬시거나 달게 하는 적이 있어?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거, 이 중요한 비밀을 아셔야 돼. 예? 사탄은 유혹이 아니면 공격에 의해서, 유혹이 아니면 공격에 의해서 우리의 옛사람만의, 옛사람 안에 갖가지 전략을 펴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막 영의 사람 되면 어쨌든 불을 쏴, 불, 불, 불 쏴, 불 켜고 난리야. 불 켜고 진짜 잡아먹으려고 넘겨트리려고 난리 바가지가 난다니까. 이걸 왜 우리가 모르냐 말이야. 하나님을 믿는데 왜 몰라? 성령님과 교통하고 관계되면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모르는 게 당연한 게 아니에요. 모르는 게 잘못된 거지.
그리고 사단으로부터 공격도 한번 못 받아보는 신앙이라면 그게 신앙이에요? 신앙도 아니지. 사탄은 우리의 새 사람에 대해서는 감히 에너지를 소모할 생각을 안 씁니다. 왜냐하면 영의 영역, 영의 영역에 있는 거는 건들지 못하거든요. 새 사람, 즉 새로운 피조물은 하나님 자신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자기가 계속 활동할 수 있도록 그것이 죄이든 아름다운 혼적 생명이든 간에 옛사람을 좀 남겨두도록 하나님의 자녀들을 설득시키기에 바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사람들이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제 가려고 하는 사람들, 거듭나서 예를 들어 방언 통용, 방언 기도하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 다음이 뭔지를 안내하고 이끌어줘야 되는데 이걸 누가, 목사님이 하셔야 되거든. 거듭남의 체험, 방언 받아서 방언하고 방언 기도하고 이러는 분들은 이건 특별관리해서 목사님들이 영적인 분이면 알게 돼 있어요. 영적인 분이면. 알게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니까. 왜냐? 우리 같은 사람한테는 내가 목사 아니니까 알려주지 않을지 모르지만 담임 목사 하시는 목사님들이 예를 들어 성령님과 교통이 교제가 되는 분이라면 반드시 알, 알려주실 거예요. 왜냐? 안내가 필요하거든. 도움이 필요하거든, 영적으로. 그러면 영적인 이 저 경험과 체험의 지식을 가지고 그분을 이끌어줘야 되거든. 이쪽으로 가셔야 된다. 나 따르지 마라. 나 따르면 안 된다. 성령님과 교통하고 직접 성령님과 관계하셔서 성령님으로부터 직접 지도인들을 받으셔야 된다. 이러고 안내하시게 돼 있어. 그럼 그쪽으로 가게 돼. 그거 해야 돼. 그거. 설교 열심히 하셔서 교인 숫자 늘리는 건 나는 모르겠어요. 큰 의미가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 교인 숫자 늘리면 뭐예요? 다 지옥 갈 건데. 이러나 저러나 무덤 하나 더 만드는 건데, 이래나 저러나 무덤 더 만들려고 교회 만들을 하나님께서 교회하라고 하셨을까요? 아니죠. 저 천국은 천국 갈 사람 천국 백성 늘리라고 교회하는 것이지, 그 교인 숫자 늘리라고 교회하라고는 하나님께서 하실 리가 없어. 이 근본, 이 본질을 모르고 있다면 이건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심각한 거예요. 사탄은, 그래서 사탄은 자기가 계속 활동할 수 있도록 그것이 죄이든 아름다운 혼적 생명이든 간에 옛사람을 좀 남겨두도록 하나님의 자녀들을 설득시키기에 바쁜 것입니다. 이거 읽은 거네요. 성도들이 죄를 미워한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사탄은 성도들에 대하여 음모를 꾀하고 있으며 그들이 자아의 생명을 사랑하도록 부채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단이 하는 사실이 사실. 추측, 추측도 아니고 뭐, 그, 그, 뭐 예정도 아, 아니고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리고 성경에 그 사단이 그렇게 한다고 곳곳에 나와 있어요. 또 성경에 사단이 그렇게 해서 넘겨드리는 경우가 허다하잖아요. 도마, 그 사람 열심당원이고 보통 열심으로 저, 저 하나님, 저 예수님 저, 저 섬기고 쫓아다닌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얼마나 열심히 해야 했으면 돈을 맡겼겠어요. 여러분 교회도 지금 현대교회도 재정은 아무나 맡기지도 않아요. 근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재정을 맡겼다. 이건 보통, 보통 대단한 사람 아니에요. 근데 그마저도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이미 아셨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마저도 하나님 섭리 안에 들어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순종하시고 가셨을 거예요. 그 몰라서 뭐 도마한테 맡겼나? 도마도 그, 그 역할을 할, 하는 도구로 이미, 이미 만들어 쓰여짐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 섭리 속에서 도구로, 그, 그, 그 도구로 쓰인 거예요, 그 사람은. 안타깝지만 이게 현, 현실일 거예요. 그만큼 사단은 여러분들을, 우리들을 넘겨드리고 한마디로 말해서 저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못 뛰게 만들려고 이렇게 노력하는데 우리는 슬슬하지, 아, 이거 뭐 그렇게 할까지 할 게 뭐 있어? 나만 내가 뭘 그렇게 특, 특별하다고. 여러분, 나만 특별해야 되는 거예요. 나만 특별한 삶을 살아야 저, 저 좁은 길로 가는 삶이고 좁은 길로 가야지만 반드시 천국 갈 수 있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남 하는 대로 다 하면 천국 간다고 성경 어디에도 나온 적이 없어. 그리고 여러분 천국 갔다 온 사람들 간증 들어보면 공통적인 점이 하나 있어. 뭐냐? 지옥 가는 사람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가고 있다는, 있다고 모두가 다 그래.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말은 하지만 결국은 저 모아 저, 저, 이 결론을 모아보면 뭐냐? 지옥 가는 사람은 어마어마하게 숫자가 많더라. 이건, 이건 누가 말해도 다 똑같은 얘기. 심지어는 어떤 분은 지옥으로 가는 목사, 목사들 이렇게 저 제목, 제목으로 책을 쓰신 분도 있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목사님도. 이걸 여러분 이 말을 왜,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 천국 지옥 갔다 보고 내려오는 게 여러분 사단이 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왜 그 많은 저 유튜브 보세요. 천국 지옥 갔다 온 간증이 얼마나 많은가. 진짜 경상도 말로 쎄빌렸어, 쎄빌렸어. 그렇게 왜 많은 사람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직접 보고 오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세상에 와서 그걸 간증하게 만드시겠어요? 정신 차리라고. 너희들 다 지옥 가게 생겼다. 이 소리예요.
하나님 뭐 쓸, 쓸데없이 그냥 놀이 삼아서 그냥 데려다가 한 번씩 배주고 너 가서 얘기하라 그렇게 하시겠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이게 지금 얼마나 저 무중한 상태인지, 얼마나 지금 우리가 지금 심각한 상태에 현재 와 있는지, 알, 현재 지금 되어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 그리고 여러분 요즘 세상 돌아가는 거 환경 형편 사정을 보세요. 이건 진짜 너무 너무 진짜 무지막심하, 무지막지하게 지금 흘러가잖아요. 이건 진짜 요새 사건 사고들 나오는 것들 봐요. 교회 일어나는 일들 봐요. 연세, 연세, 뭐, 저, 중앙교회인가, 거기도 아드님한테 넘겼다고 나오더라고. 그렇지. 그렇게 크게 교회를 지셨으니 얼마나 그, 그분이 노력하시, 노력을 많이 하셨겠어. 그거 돈 대출도 어마어마하게 받으셨을 거라. 그걸 누구를 주겠어? 당연히 아들한테 줘야지. 그 행위 하나로 그 목사님은 영의 사람이라 아니다 분별 난 거예요. 그래도 그 교회도 감히 어디 <laughs> 목사, 윤석열 목사님한테 되니 안 되니 할 사람이 어디 있어? 어림도 없을 거예요. 거기도 똑같이 뭐. 그 작년 뭐 십이월 이십삼일인가 했나 봐요. 그, 그 막 그 앞에서 피켓 들고 막 저 항의하는 거 유튜브에 있더라고. 아휴, 안타까운 사실이 이게. 이게 아니었으면 꿈이었으면 좋겠는데 엄연한 현실이거든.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박부영 목사님 말씀에 의하면 가짜잖아. 가짜니까 가짜, 가짜 짓을 당연히 하는 거야. 진짜는 가짜 짓 할, 할래 할 필요가 없어. 하지도 않고 할 필요가 없어. 진짜는 그냥 잠잠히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문제 안 나. 탈 안 나. 교회. 가짜니까 가짜 아닌 걸 감추려니까 별 방법을 다 대니까 문제가 나고 탈이 나는 거예요. 또 그러고 가짜니까 가짜의 행위를 해. 돈에서 문제가 나. 물질에서. 그러니까 목사님들끼리 말씀하시잖아요. 여자, 돈, 명예 이 세 가지만 잘 관리하면 목회 성공한다고. 이 부분, 이 세 가지가 거의 다 현대 교회, 특히 대교회 목사님들은 다 이 세 가지 영역 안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다 걸려있어, 다 걸려있어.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걸린 것을 본인이 깨닫고 알으면 그분이 영의 사람 같으면 첫째 그렇게 가지도 않지. 근데 혹여 혹여 잘못돼서 갖다 손쳐도 깜짝 놀라죠. 정신 바짝 차리지. 아이고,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안 되고 말고 여러분 지옥 가면 어떡하려고 그래.
그 많은 시간 동안 그 어려울 때 개척해서 그렇게 고생해서 교회 키워놔 놓으시고 결국 하나님한테 뒤지게 온다고 저 지옥 가? 끄트머리 결국은 그렇다면 그건 정말로 비극의 비극. 여기서 여러분 벤츠 김정은이처럼 막 뭐 뭐 뭐 뭐 뭐 어마무시하게 좋은 차 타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영생이 영생이 지옥에서 펄펄 뛰게 생겼는데 백억 년인지 천억 년인지도 모르는 영생 영혼을 지옥에서 뛰는데 왜 그 생각들을 못 하실까요? 그냥 나는 그냥 이 세상에서 그냥 강건하면 팔십, 여기만 그냥 내 좋은 대로 내 뜻대로 내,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그냥 그걸로 만족해. 그러니까 나는 이제 죽어서는 뭐 영원 동안 저, 저 천국에서 뛰어도 좋아. 이렇게 생각하고 목사님들이 그런 일을 하실라나? 나는 모르겠어. 그렇게 생각하고 하신다면 그걸 할 수는 없지. 그분이 뭐 아예 그렇게 하시고 그걸 원해서 그렇게 간다는데 이것마저도 성경 말씀대로 자유의지예요. 자유의지. 자유의지대로 자기 의지를 자기가 잘 그 방향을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간불에 지나가는 사람도 있다니까. 여러분, 고속도로를 가로질러서 죽는 사람도 나오더라고. 옛날에 내 텔레비 봤는데, 아, 텔레비라네. 중앙일보인가 봤는데, 그, 저, 고속도로가 나면서 형 동생이 마을이 나눠진 거예요. 고속도로가 가운데로 지나가서. 그런데 그쪽 동네 반대편에 있는 동네 형님이 돌아가셨다고 전화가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동생이 아주 굉장히 형 동생 간에 우애가 좋았나 봐. 급하니까 고속도로를 이렇게 건너간 거예요. 그때는 옛날 지금처럼 차 대수가 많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잘 눈치 봐가면서 지나가면 지나갔던가 봐요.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횡단했는데, 그러니까 급한 마음에 이 저 평정심을 잃, 잃게 되죠. 그러니까 간다고 갔는데 거기서 쳐서 죽었어요. 여러분, 고속도로 같이 이게 전용, 전용, 저 차량, 차량 전용 도로에서 사고 나면요, 그, 저 소용없어요. 보상도 없대. 육교 있는데 저 길, 그냥 길 건너 지나갔다? 그 보상도 안 해준대. 그게, 그게 중앙일보에 나왔더라고. 그러니까 형 동생이 같은 날 돌아가신 거지 뭐. 물론 형, 형은 아침에 돌아가시고 저, 저 동생은 점심, 점심 되기 전에 돌아가시고 이랬는지도 모르고 같은 날 돌아가신 거예요. 돌아가시는 방법만 다른 거지. 그 사람도 자유의지를 자기가 그리 간 거예요. 빨간불에 지나갈 수 있어. 하나님 뜻대로 안 살 수 있어. 그것마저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우리한테 준 자유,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한테 주신 것이라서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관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단은 자유의지 줄 능력도 없고 자, 주지도 않지만 사단은 어떠냐? 너는 내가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해야 돼. 너는 내가 하라는 대로 하는 로봇가 돼야 돼. 이렇게 끌고 가는 것이 사단이에요. 사단은 우리한테 내가 내가 무슨 저 생각을 하거나 내 뜻을 세우거나 이런 거 저 용납을 안 합니다.
자기 하, 하라는 대로 하기를 바라는 게 사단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무당 같은 거 봐요. 무당들이요, 그 자, 지가 자기가 섬기는 그 귀신한테요, 절절매요. 그러니까 막 한 달에 막 뭐 어디 가서 기도해라, 뭐 해라, 뭐 해가지고 막 그 막 한겨울에도 얼음 깨고 저 목욕 재배하고 저 기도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면 막 그 귀신이 막 말도 못하게 무당을 아프게 만든대. 병도, 병도 나게 만들고 막 머리를, 머리가 빙빙 돌게 만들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 귀신도 능력이 있으니까. 그래서 무당이 그 귀신의 마음에 안 들게 했다가는 무당이 살아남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당들이 얼마나 여러분 고단하게 힘들게 사는지 모르는데. 그게 사단의 특징이요. 하나님은 안 그러죠. 냅둬요. 고속도로 지나가도 놔두신다니까? 근데 하나님과 교통하고 관계하며 교제가 되는 분 같으면, 하나님 나 우리 형님 돌아가셨다는데 만약에 그 사람이 성령님과 교통하는 분 같으면 다 고속도로 지나갈까요? 이렇게 물어봤다, 물어본다면 성령님께서 말씀하시죠. 너 그거 그리 가면 안 돼. 조금 멀더라도 돌아서 이렇게 정상적으로 가라. 이렇게 하셨을 거예요. 그럼 죽지 않았지. 교통이 되는 사람은 달라요. 왜냐? 다르니까 물어보, 물어보는 것이 일상화가 돼 있고, 물어보면 하나님께서 답을 주신다니까. 근데 지금 통상 교회 다니는 분이 묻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냥, 그냥 지나가죠, 고속도로. 그러니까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 빨간불에도 지나가. 아니, 사람한테만 안 들키면 되니까. 그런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거든. 영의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안 보고 안 들키기만 하면 된다는, 그러니까 세상의 윤리도덕 수준도 못 넘어가는 거예요. 세상 윤리도덕도 안 보면 안 들키면 되니까 지나가라 이렇게 안 돼 있어. 지나가지 마라 이렇게 돼 있지. 그리고 그것도 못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보고 안 들킬지라도 하지 말아야 되는 게 그보다 좀 높은 기독교 윤리인데, 기독교 윤리고 기독교 도덕인데 그것도 안 돼. 세상 윤리도 못 지키는데 무슨 세, 저, 기독교 윤리를 지키겠어요. 영의 윤리, 영, 영의 도덕까지 넘어갈 수 있는 건 더더군다나 불가능하고. 그러니까 당연한 이치로 그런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나는 뭐 편안하고 등 따숩고 뭐 배부른데 이만하면 됐지 하고 여러분들 만족하고 가신다면 이건 어느새인지 모르게 지옥, 지옥 가는 길로 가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깊이 생각하고 돌아보시길, 그리고 빨리 성령님한테 물어보시고 확인하시는 과정을 거치기를 권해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